안녕하세요. 온달장군입니다. 오늘은 간단하면서도 아주 맛있는 북어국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 북어국의 특징이라고 하면 간단하면서도 영양가가 있는 오로지 북어만으로 맛을 내는 그런 북어국입니다. 자, 북어 재료를 한번 보실까요? 자, 가장 핵심 재료인 북어는요, 한 2인분 정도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북어하고 같이 넣을 게 저는 두부입니다. 두부하고 여기 무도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북어를 볶을 때 넣을 건데요. 여기는 들기름 조금 하고요. 테이블스푼입니다. 한 테이블스푼 정도 들어갈 겁니다. 참기름 같은 양으로 들어가고요. 소금 일정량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티스푼으로 한 티스푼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맨 마지막 고명으로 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북어를 장만을 한번 해볼게요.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 북어는 물에 너무 불려서 나중에 짜게 되면 이 안에 있는 좋은 영양분들이 바깥으로 빠져나가 버려요. 그래서 제가 할 때는 이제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지금 종이컵이 없습니다만은 한 컵 정도를 이렇게 적시듯이 부어서 이제 물에 촉촉하게 배이도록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약 3분 내지 4분 정도를 북어를 놔두면 촉촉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일반 물보다는 또 쌀뜨물 같은 그런 물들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약 3분 정도 절여서 나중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어를 3분 정도 이렇게 물에 촉촉하게 적셨어요. 자, 이게 이제 크면 안 좋으니까요. 이렇게 좋게 잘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내서 이렇게 북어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냄비에 넣기 전에요. 이제 말씀드렸던 참기름 그리고 들기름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이렇게 넣어서 같이 이제 북어랑 볶아 주도록 할 겁니다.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볶아주는데요.
요걸 처음에 잘 볶아야 북어 안에 들어있는 엑기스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 작업이 되게 중요해요. 그냥 이렇게 이 작업을 거치지 않고 바로 물을 붓게 되면 북어 안에 있는 내용이 나오지 않거든요. 엑기스가 나오는 게 제일, 제일 중요합니다. 제 요리가 가장 큰 특징이 이렇게 처음에 북어 안에 갖고 있는 엑기스를 보다 많이 빼내는 거, 그것이 저의 요리의 가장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약 3분 정도를 꼬들꼬들해지도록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북어를 3분 정도 지금 이렇게 볶았어요. 자, 이렇게 볶은 모양이 나오는데요. 여기 이제 조금 더 있으면 타니까요. 물을 조금만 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이 노란 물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이 농도가 더 짙어져요. 이게 농도가 짙다는 건 그만큼 이제 국물의 깊이가 좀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물을 조금 더 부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불을 조금 더 높여 보겠습니다. 자, 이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제 북어국의 특징은 물을 한꺼번에 넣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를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넣는다는 건데, 이렇게 해야 북어가 갖고 있는 안에 엑기스, 핵심 내용이 최대한 빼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단계에서 한 200ml 정도를 더 넣고 약 3분 정도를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뚜껑을 닫아서 끓일 때까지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어를 약 3분 정도 끓였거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바글바글 끓고 있죠. 자, 이 단계에서 저는 무를 넣습니다. 무를 넣으면 아무래도 무의 그 시원한 맛이 들어가서 북어랑 어울려서 아주 맛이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가 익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은 물을 전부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끓이도록 할게요.
자, 북어국 끓이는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 약 3분 정도 더 끓였거든요. 이제 물은 이제 넣었었고요. 자, 이 단계에서는 두부를 넣도록 할게요. 두부를 넣고 그 다음에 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 자, 두부 넣었죠. 그리고 이제 소금 간을 할 텐데요. 처음에 반티 정도 넣었는데요. 조금 더 티스푼을 조금 더 한번 넣어 볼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짤 수도 있으니까요. 조절해서 나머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이 어떻는지를 제가 국자로 떠서 한번 맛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정말 고소한 맛이 그대로 우러났고요. 간도 딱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고명으로 이제 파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완성품을 그릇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북어국 아주 맛있게 보입니다. 자, 북어국 조금 더 꺼내 볼게요. 제가 보기에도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도 보면 북어국이 뽀얀 국물이 나온 게요, 굉장히 괜찮아 보이거든요. 자세히 한번 보시면, 자, 이 북어국이 여러분 아시죠? 몸에 좋은 거, 숙취 해소라든지 그 다음에 뭐 당뇨, 제일 좋은 거는요, 그 몸에 그 면역력을 키운다는 거, 그런 큰 강점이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간단한, 그렇지만 내용은 아주 풍부한 이 북어국을 여러분들 한번 만드셔서 여러분들이 건강하는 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